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를 섬기고 있는 김미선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일 절 그리고 십사 절과 십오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오십 편은 아삽의 시로 참된 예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삽이라는 사람은 찬양 성가대 대장으로 시편 중 칠십삼 편을 기록한 다윗 다음으로 열두 편의 많은 시를 지은 뛰어난 시인이자 음악가, 선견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사의 형식만 갖추고 진정한 감사와 찬양이 없는 제사, 곧 내면적인 준비가 없는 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책망하며 참된 예배의 본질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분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분이 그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제사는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시지 않으셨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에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이스라엘 백성이 드린 제사는 마음이 없는 형식적인 제사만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저는 시편 오십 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 많이 울었습니다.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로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못했을 때 우리 모두는 교회의 사모함, 예배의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교회에 들어가지 못해 주차장 차 안에서 예배 드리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그때서야 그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영상으로 예배를 송출해 주셔서 믿음의 끈을 붙잡을 수 있었지만 점점 편해지고 익숙한 것을 붙들기도 합니다. 다니엘 기도회에 나왔던 김원진 사모님의 간증을 얼마 전에 듣게 되었습니다. 북한에서 자라며 할머니께 들은 복음으로 신앙의 자유가 없는 북한에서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은 목숨을 바꾸는 핍박의 삶이지만 광야에서의 고난은 믿음의 성도에게는 축복이라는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도 못해 속으로 눈물을 삼키며 속으로 불렀던 찬송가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였다고 하셨습니다. 그 간증을 듣는데 하염없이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허락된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는 소리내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백 번도 천 번도 부를 수 있습니다. 찬양도 예배도 마음껏 다 드릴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도 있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자유가 있기에 간절함도 없고 우선순위도 바꾸며 살아가고 심지어 하나님은 내 삶의 필요를 채워주셔야 하는 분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드려야 할까요? 본문 십사 절, 이십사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상황과 환경을 탓하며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회개도 구원도 때가 있으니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 진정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사랑으로 깊은 관계 맺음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절절히 느껴집니다. 십오 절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말씀 붙잡고 끝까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북한의 성도가 드리는 예배와 모든 것이 자유하고 많은 것이 허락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교회에 발만 담그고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오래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격 없는 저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교회 안에서 신실한 인연들을 통해서 저의 겨자씨 같은 믿음을 잡아주셨습니다.
늦게 주님을 만났기에 허비한 시간으로 인해 때로 마음이 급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사랑하는 자녀와 좋은 시간과 추억도 가져야 하고 믿음의 유산도 물려주어야 하고 부족하지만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주님 부르심에 순종하고 싶은 삶도 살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언젠가 이 땅에서 삶을 마무리할 때는 후회 없는 삶이 되고 주님 앞에 섰을 때는 칭찬받고 싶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자녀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모세를 출애굽 리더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동일하게 부르시며 참된 그 예배자를 지금도 애타게 찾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과연 그 부르심의 음성은 들리는지, 들리기는 하지만 세상의 바쁨과 유혹으로 아직이라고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오십 편 말씀을 통해 그동안 우리는 어떤 예배를 주님께 드렸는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코비드 바이러스와 여러 힘든 상황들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부어주신 많은 은혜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이 무엇보다 기쁘시게 받으시는 감사 예배를 올려드리는 뉴송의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습관적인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악과 나쁜 습관을 끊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참된 회개와 진정한 변화를 통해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주님께 영광이 되길 원하옵니다. 예배의 기쁨을 세상의 것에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